식물을 처음 키우기 시작하신 분들이 키우기 가장 좋은 식물, 어두움, 그러니까 햇빛 부족, 과습, 과습으로 인한 뿌리 썩음, 이 두 가지 많이 겪을 어려움 고려했을 때 가장 강인하고 잘 안 죽는 식물이 5가지 추려봤습니다. 춥고 햇빛이 안 드는 어두운 곳에서 직접 식물들을 5년 동안 관리해오면서 정말 여러 가지 식물들을 제가 교체를 해봤습니다. 가장 오랫동안 버텨온 식물 5위부터 1위까지 순서대로 정해봤습니다. 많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식물관리의 김현웅 매니저가 또 돌아왔습니다. 새해를 맞아서 신년 인사 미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냥 용도 아니고 갑진년 청룡의 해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고 뭔가 운도 좋아지는 느낌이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구독자 수 확인 중입니다. 지난주에 621분, 그리고 현재 구독자 695분, 또 74분 신규 구독자분이 늘으셨습니다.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새해를 맞아서 내가 식물을 정말 키워보겠다 오늘부터 했을 때 식물을 처음 키우기 시작하신 분들, 식초분들께서 가정에서 키우기 가장 적합한 식물은 뭘까? 제가 지금까지 겪었던 수많은 식물들 중에 당장 사서 키워도 쉽게 죽지 않은 식물, 우리나라에서 가장 환경적으로 많이 겪을 어려움, 어두움, 그러니까 햇빛 부족, 과습, 과습으로 인한 뿌리 썩음, 이 두 가지 조건을 고려했을 때 가장 키우기 쉽고 강인하고 잘 안 죽는 식물이 어떤 걸까? 5가지 추려봤습니다. 제가 그냥 주관적으로 이렇게 5가지를 뽑는다기보다는 제가 관리하는 업체 중에 벽면 녹화가 돼 있는 업체가 몇 군데 있는데요. 환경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동절기 굉장히 춥고 벽면 녹화가 물이 항상 화분 밑에 고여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과습이 오기 쉽고 뿌리 부패가 오기 쉬워서 벽면 녹화 된 식물들을 5년 동안 관리해오면서 정말 여러 가지 식물들을 제가 교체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오랫동안 버텨온 식물, 그러니까 가장 교체량이 적었던 식물 순서대로 정해봤습니다. 5위 테이블 야자입니다. 테이블 야자를 5위로 선정한 이유는 일단 물주기에 크게 예민하지 않습니다. 또 어두운 실내 환경에서 적응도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잎이 너무 두껍거나 다육질이 아니라서 어느 정도 내한성도 갖고 있습니다. 그지만 이 5가지 중에 잎마름이 가장 심합니다. 그래서 테이블 야자를 5위로 넣습니다. 다음 4위 스킨답서스입니다. 스킨답서스를 4위로 꼽은 이유는 일단은 테이블 야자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곳에서 버티는 능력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테이블 야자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내한성도 가지고 있고 실내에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쁜 무늬종의 색깔의 스킨답서스도 있고 종류가 다 설명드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평범히 우리가 볼 수 있는 녹색의 스킨답서스, 밝은 형광빛의 형광 스킨답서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관엽식물 키우는 건 스킨답서스로 시작해서 스킨답서스로 끝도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그 사이로 알아봤으면 스킨답서스.
대망의 3위 스파트필름을 3위로 뽑은 이유는 5위, 4위보다 더 어두움에 강하고 햇빛이 안 드는데 적응력이나 버팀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스파트필름은 특징이 엄살이 굉장히 심한 식물입니다. 물이 좀 부족하거나 탈수가 오면 금방 잎이 처져서 물 주는 주기를 알아차리기도 너무 쉽고요. 저렇게 흰색의 꽃도 볼 수 있고, 사실 흰색 부분 가운데 있는 조그만 하얀 막대기 같은 모양이 그게 꽃입니다. 3위로 빠르게 알아봤습니다. 스파트필름. 대망의 2위, 흔히 저희가 콩고 콩고 많이 부르죠. 필로덴드론 콩고 품종이 꽤나 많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흰색 무늬가 있는 버킨 콩고, 이 콩고라고 불리는 이런 아이들이 대부분 습성이 똑같습니다. 콩고를 2위로 뽑은 이유는 5위, 4위, 3위에 비해서 이 콩고가 훨씬 더 물주기에 예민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잎이 저렇게 두껍고 다육질이라 잎 끝에 타는 현상도 거의 없고요. 그리고 햇빛이 안 드는 어두운 곳에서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안 죽고. 요것도 콩고의 종류입니다. 보통 뭐 형광 콩고, 문라이트 콩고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키우기 쉽고 성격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꽤나 크게 키울 수 있는 콩고를 2위로 알아봤습니다. 자, 키우기 가장 좋은 식물, 제가 뽑은 1위는 아글라오네마입니다. 색깔이 굉장히 종류가 많고 형형색색 화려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거는 아글라오네마 스노우 사파이어 종류고요. 아글라오네마를 제가 1위로 뽑은 이유는 음지에서 적응력이 뛰어나고요. 가장 과습에 강했습니다. 과습에 강한 만큼 수경재배나 이런 어항 이런 환경에서도 굉장히 적응을 잘하고요. 잎마름도 적습니다. 그리고 해충이 그렇게 많이 붙는 식물도 아닙니다. 그 여느 관엽식물에 비해서 해충에도 강하고 대망의 1위는 아글라오네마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2024년 갑진년 새해 우리 식초보분들, 식물을 처음 키우기 시작하신 분들이 키우기 가장 좋은 식물, 가장 잘 안 죽고 성격 좋은 식물 5위부터 1위까지 알아봤고 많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길고 재밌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잘 키워요.